민수기 초반부는요, 이제 광야에 막 나온 지 딱 1년밖에 안 됐을 때예요. 출애굽기 후반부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성막을 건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명하신 대로 성막을 건축하는 이 기간이 딱 1년이에요. 성막 건축이 끝나자 민수기가 사실상 시작되는데, 그럼 레위기는 뭐냐? 레위기는 말씀만 하세요. 어떤 말씀? 출애굽하여 성막을 건축했는데 이 성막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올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레위기 말씀입니다. 자, 이 레위기 말씀은요, 본질상 십자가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민수기 초반은 이제 막 출애굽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자마자 광야에 나와서 어떻게 진쳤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됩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오자마자 가족별로 지파별로 진을 치기는 했지만 다 중구난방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어떻게 진쳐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왜요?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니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 이런 말씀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이 이 질서를 통해서 단지 규칙과 질서를 좋아하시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구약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치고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때 당시에는 아무것도 몰랐단 말이죠. 지금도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로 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푼 자에게 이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뭔지. 마찬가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치고 진행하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뭐냐면 잘 정비된 이스라엘의 군대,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싶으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적용해서 오늘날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갈 것인지 답을 얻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절 2절 제가 다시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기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수된 숫자가 60만 3,550명입니다. 어린이, 여자, 노인 합치면 200만 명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이들이 아무렇게나 대충 진친 게 아니에요. 3절부터 31절까지 어떻게 진치는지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9절 보세요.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8만 6,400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진행할지니라. 자, 이거는 유다 지파만 말씀한 게 아닙니다. 유다 지파, 유다 진영이에요. 유다 진영. 최초의 단위는 가족이에요. 그 다음 단위는 가문별로 모여요. 그 다음은 지파별로 모여요. 그 다음은 진영별로 모입니다. 자, 유다 진영에 속한, 유다에 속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죠? 자, 애굽에 있을 때는 어디에 속해 있었어요? 세상에 속해 있었죠. 그러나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소속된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속됨을 어떻게 말씀하냐면 너희는 유다 진영에 소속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푸른숲교회의 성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유다 진영에 속한 자들이라고 하나님이 특별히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겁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어디에 소속돼 있었어요? 세상에 소속돼 있었죠. 사탄에 소속돼 있었죠. 마귀에 소속된 자이었지만 세례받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소속이 바뀝니다. 이 소속됨을 어떻게 하나님이 하시냐면 각 이 땅의 교회별로 그 교회 안에 소속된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소속하게 하세요. 개별 교회 안에 성도로 하나님은 부르신다는 얘기예요. 한 교회의 성도가 된다는 것을 이만큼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오늘날 교회 안 다니는 교인이 너무 많아요. 미국에는 이미 그렇게 많고 유럽에는 80%가 교회는 안 다니지만 나는 교인입니다. 다 가짜 교인이에요. 교인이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가 될 수 있지 교회 밖에서는 성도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교회 안 다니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설교가 안 들려요. 뭐 교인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뭐 교회 다니는 그 자체가 이미 구속 아닙니까? 하나님은 자유의 하나님이 아닌가요? 나 교회 안 다닐 거야. 대부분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는데 그건 다 자기 핑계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기독교 신앙을 지켰습니까? 일제시대 때, 6.25 때 어떻게 기독교 신앙을 지켰어요? 목숨을 내걸고 교회를 지켰어요. 미국에 건너간 초기 개척자들, 청교도들이 목숨을 걸고 교회를 세워나갔어요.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왜 유례없는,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미국의 기독교를 통해서 미국 역사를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신 것은 정말 유례없는 역사예요. 마찬가지로 일제시대와 6.25 사태를 통해서 사실상 한국은 망해야 되는 게 마땅하단 말이죠. 유례없는 부흥기를 거두면서 대한민국이 유례없는 발전을 경험하게 되죠. 왜 이런 일이 있었는가? 다른 이유에서 찾기보다도 기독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 중심의 삶을 철저하게 지켰던 선조들의 믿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것이라.
그런 차원에서 오늘날 교회가 핍박당할 다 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실 거예요. 너는 어떻게 신앙생활할 것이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태도 결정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문이 복받고, 여러분의 교회가 복받고, 이 나라가 복받고, 장차 여러분의 자손들이 서야 할 이 땅이 복받는 놀라운 기로에 우리는 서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군사를 부르셨어요. 여호와의 군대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군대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 군인이 그 직임을 따라서 딱딱 적재적소에 있어야 할 위치를 명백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성경도요, 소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요한일서 2장 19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너무나 명확하게 이야기하죠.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한 것이라. 아주 단호하게 교회 밖의 사람들, 교회를 버리고 나간 사람들, 교회를 떠난 사람에 대해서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어요. 반면에 군사가 자기 위치를 떠난 것에 대해서도 성경은 매우 명백하게 중죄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1장 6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하나님의 진영을 떠난 그 무리들에 대한 아주 무거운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도로서 나의 소속을요, 정말 귀하게 여겨야 돼요. 내게 주신 위치를 목숨처럼 지켜나가려 할 때 하나님 그곳에 권능을 입혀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골고루 베푸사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십니다. 여러분들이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2장 말씀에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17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자, 문학책을 잘 읽는 사람 있어요. 남들은 읽어도 잘 깨닫지 못하는 그런 내용을 문학책을 읽고 작가의 깊이 있는 생각까지, 작가의 정신세계까지 깊이 파고들어서 지혜를 깊이 얻어내는 사람이 있어요. 상상력이 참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에 문학책을 왜 읽어요? 쓸데없이 그 재미도 없는 거. 이런 사람도 더러 많이 있습니다. 작가가 글을 통해서 보여주는 세계를 볼 줄 알아야 책 좀 볼 줄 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책은 단순히 글자로 된 것이 아닙니다. 작가의 사상이 담겨져 있는 거죠. 이 사상을 잘 버무려서 보이지 않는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오늘날 스티브 잡스나 앨런 머스크 같은 사람이죠. 이 두 사람은요, 인문학 책에 해박한 사람이에요. 어떤 책보다도 인문학 책을 즐겨 읽었던 독서광이었어요. 새로운 시대를 계속 만들어갑니다. 여러분 읽었던 17절 말씀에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 중앙에 있어 행진했다. 이걸 여러분들에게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위에 있는 그림을 딱 보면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진쳤냐면 동쪽에 보세요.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 세 지파를 유다 진영이라 그래요. 이 세 지파의 우두머리는 유다입니다. 자, 그 다음이 루벤 지파예요. 루벤 진영인데 루벤, 시므온, 갓이 루벤 진영이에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진영입니다. 에브라임 진영은 므낫세, 베냐민이에요. 그 다음에 단 진영인데 단 진영에는 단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자, 가운데 보세요. 모세와 아론 아들들 동쪽에 있죠. 항상 제일 첫 번째가 동쪽이에요. 여러분, 유럽에 있는 모든 성당들 입구가 어느 쪽을 향하고 있어요? 전부 다 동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동쪽에서 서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모든 예배당이 전부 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향하도록 돼 있어요. 제일 중요한 모세와 아론은 동쪽에, 그 다음에 고핫 자손, 그 다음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전부 다 뭡니까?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는 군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진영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안으로 들어와요. 그 가운데 뭐가 있어요? 성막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칠 때의 모습이에요. 진칠 때는 뭐가 나오죠? 밤에는 불기둥이 성막에서 불이 쫙 나와가지고 이스라엘 전체를 덮어요. 사막은 엄청 춥다 그랬어요. 밤에는. 낮에는 엄청나게 덥다 그랬어요. 불이 쫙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따뜻하게 하나님께서 보온해 주시고, 낮에는요, 거기서 구름 기둥이 쫙 올라와서 이스라엘 진중을 구름으로 덮어주셨다. 너희가 낮에 해가 너희를 상치 않고 밤에 달이 너희를 해치 않도록 하나님이 너희를 40년 동안 지켰다는 말씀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진쳤을 때 가만 보세요. 모든 진영이 성막을 중심으로 진쳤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텐트를 딱 치고 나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뭐냐면 성막이에요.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고개만 살짝 돌리면 성막이 눈에 보이도록, 성막이 작아서 안 보인다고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중심에는 항상 무엇이 있다? 성막이 있다. 이것은 뭐라고요? 이스라엘 백성 중심에는 항상 누가 계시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인인데 총 없어요. 군인인데 칼도 없어요. 다윗 시대에 다윗의 친구 요나단만 칼을 찼다 그랬어요. 요나단만. 나머지 병사는요, 나무 짝대기 가지고 그때 전쟁하던 시대였다는 얘기예요. 이때는요, 무기가 없던 시대예요. 무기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군사냔 말이에요. 아니, 하나님 나를 군사로 불렀으면 뭐 먹고 살 거 좀 책임지고 뭐라도 좀 주고 일이나 시키시지. 이게 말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을 연출하셔서 너희가 내 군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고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 그림 한번 보세요. 그 다음 그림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군할 때 이제 민수기 10장에 이 모습이 나와요. 진군할 때 모습이에요. 진군할 때 제일 앞장선 게 뭐예요? 법궤가 제일 앞장섭니다. 그 다음에 우두머리 지파에 해당하는 유다 지파가, 유다 진영이 그 뒤를 따라요. 유다 진영 뒤에 성막이 움직입니다. 루벤 진영이 움직여요. 그 다음에 성물들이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진영, 단 진영이 이렇게 1대, 2대, 3대가 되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어떻게 건넜습니까? 나룻배 만들어서, 범선을 만들어서 강에다 다리를 놓아서 여러분들이 건넜습니까? 아니에요. 법궤를 맨 제사장이 발을 담그자 물이 갈라졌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여호수아가 가나안 철기 문화가 발달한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까? 법궤가 항상 앞장섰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지혜 필요해요. 돈도 필요해요. 정말 뭐 나를 좀 뒤에서 좀 백그라운드가 돼줄 만한 힘 있는 사람 필요해요. 정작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것들이 내 손에 잡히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이 잡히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아, 목사님, 나 뭐 좀 제대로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막 간절한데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그 상황이 여러분들이 주어졌다면 이건 절호의 찬스예요. 너 오직 나만 믿고 오직 나만 믿고 앞으로 가자. 나와 함께 가자. 내가 너에게 인생의 복된 길을 열어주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법궤를 따라갔어요. 마찬가지예요. 성도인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비법을 하나님 말씀하세요. 오직 말씀만 따라가라. 오직 말씀에 중심된 삶을 너희가 살아가야 돼. 이거 누구에게 계속 말씀하세요. 우리 역대 상하를 지나오면서 계속 똑같은 말씀이잖아요. 했던 말씀 똑같은 말씀 똑같은 말씀 계속 말씀하시는 그 핵심의 근거는 뭡니까? 예수 중심된 삶이 되지 않고는 무너지는 거예요. 그건 목사가 됐든 장로가 됐든 평신도가 됐든 뭐 대단한 사람이 되었든 간에 예수 중심의 삶이 되지 못한 사람은 다 무너지는 겁니다. 반면에 집안이 변번치 않고 돈이 없고 재능도 없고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 중심으로 다 뭉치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걸 요구하세요. 네 인생의 중심이 진짜 예수냐, 아니면 명목상 예수냐? 네 인생을 인도하는 것이 너의 기분이냐, 너의 돈이냐, 요즘 시세냐, 요즘 유행이냐, 아니면 예수가 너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민수기의 결론은요, 멸망이에요. 민수기는 다 무너졌어요. 출애굽했던 1세대의 사람들 전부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왜 죽었습니까? 더워 죽었습니까? 굶어 죽었습니까? 말씀을 버렸어요.
예수 중심의 삶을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겼어요. 다 죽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신세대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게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5장에 뭘 말씀하시죠? 십계명을 다시 말씀하세요. 너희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면 가나안 땅에서 잘 되고 내가 너에게 부와 영광과 존귀를 다 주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탁한 시대가 왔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안절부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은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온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더 견고하게 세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뜻이 있으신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극심한 고난을 이겨낸 성도들을 통해서 언제나 하나님은 역사에 항상 새로운 시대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새로운 시대로 이끌고자 하시는 선하신 뜻이 계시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고난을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3절에서 9절까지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들을 쭉 말씀을 하세요. 같은 방법으로 남쪽의 유다 진영을 쭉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에브라임 진영, 북쪽에는 단 진영의 군대들을 기록하시는데 굉장히 독특한 기록 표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3절 말씀이에요. 동방 해돋는 편의 진칠자는 그 군대대로 유다의 진기에 속한 자라. 여러분, 유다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동방 해돋는 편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머지는 남쪽, 북쪽, 서쪽 그냥 끝이에요. 해가 지는 멋진 노을이 끼는 서쪽에 있는 너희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단 말이죠. 나침반으로 따진다면 북쪽이 중심인데 중심된 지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역시 아파트는 남향이 최고 아니겠어? 남쪽 지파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유독 유다를 향해서만 동방해돋는 편, 이렇게 특별한 말씀으로 덧붙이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실 그리스도가 나실 지파가 유다 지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뭐 예수가 나셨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원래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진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어쩌다가 돌아가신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실 것을 계획하시고 그걸 지금 미리 보여주시고 계신 겁니다. 32절 말씀으로 건너가겠습니다. 32절 이상은 마무리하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이 그 종족을 따라 계수함을 입은 자니 모든 진의 군대 곧 계수함을 입은 자의 총계가 60만 3,550명이었으며, 여러분 고대 국가에서 60만 대군은 어마어마한 군대입니다. 2020년 전 세계 통계로 봤을 때 대한민국이 65만 대군이에요. 세계 8위입니다. 지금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때는 국민의 숫자도 얼마 없었을 거잖아요.
그런데 60만 대군이라는 이 숫자는요, 정말 놀라운 숫자예요. 하나님의 교회의 모든 성도가 군대로 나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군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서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무기가 없어요. 우리에게는 용맹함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적을 알아볼 수 있는 분별력도 부족해요. 주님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마라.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너는 나와 함께 하면 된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좋은 군사로 인도하실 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33절 말씀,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심과 같았느니라. 사실상 이 33절 말씀은 1장의 말씀을 요약하고 있어요. 주의 일 혹은 성막을 맡은 자로서 군인의 숫자에서 제외한 것이죠. 자, 34절 전체 결론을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주의해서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가족과 종족을 따르며 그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진행하기도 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이요, 1장의 결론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이에요. 뭐가 똑같아요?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것이 민수기 1장의 결론이고 2장의 결론이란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군대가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 준행할 때 여호와의 군대가 군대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군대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냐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다 준행할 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어떻게 섬겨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다 준행할 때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성도가 성도다워지고 하나님의 군사로서 온전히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가면 저 성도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까? 그렇다면 성도됨과 세상 성도 아닌 사람과의 구분이 뭐냐면, 성도란 세상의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된 삶을 살아갈 때 이 사람은 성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될 때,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그 성도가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십자가를 믿습니다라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아들 독생자를 단번에 제물로 바치사 나의 죄를 대신하게 하셔서 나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 믿는 자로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여호와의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사입니다.
내 삶은 일상생활을 버리고 군사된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자로 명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군대예요. 여호와의 군사는 삶의 중심이 성막, 여호와의 군대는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의 군대는 뭐 보고 나가요? 유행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군대는 여호와의 깃발을 보고 달려나가는 것이 여호와의 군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삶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받았습니다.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세상은 죽기를 두려워하며 일생을 살아가는 인생, 화장실 개수를 늘리기 위해서 평생 살아가는 인생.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인생이 아니에요. 예수 중심의 인생, 하나님 나라를 세울 군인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좋은 군사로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